값보다 사용가치이다. 얼마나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값보다 가치가 수백 배, 수만 배 간다. 그대로 쓰면 가치가 작다. 위대하게 자기를 만들어야 한다. 만들고서 써야 가치가 백 배, 천 배 그 이상도 나간다. 사람도 얼마나 많이 쓰였느냐가 그 가치를 좌우한다. 특히 하나님께 이 시대에 쓰이는 사용가치로 좌우된다. 말씀의 가치는 하나님 가치이다. 구원의 가치이다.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온 자가 그 말씀을 해야 사망권에 있는 자가 영도 육도 사망에서 나와 영원한 생명권에 살게 된다. 고로 시대 사명자 구원자의 가치가 최고 크다. 사람의 육체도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생명의 가치가 있다. 그런데 그 생명이 구원받아 생명권에 있어야 가치가 영원하다. 구원 못 받은 자는 결국 값도 가치도 없다. 고로 구원받은 자의 값과 가치가 최고라는 핵을 깊이 깨달아라.